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7월 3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가 다 마무리가 됐죠. 그죠? 지금 보시면은 아직도 보면은 80년대 주식, 그죠? 지금 이제 대선주가 이제 가니까 대권 주자들이 나오잖아, 그죠? 그러면 내가 어떤 대선주를 사가지고 끝까지 들고 갈까요? 이런 질문들이 많거든요. 좀 어리석은 질문이에요. 지금 시장은 상당히 빠르게 변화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있는 대선주들도, 그죠? 처음에는 어디에서 시작했습니까? 윤석열 쪽에서, 그죠? 인맥으로 시작하고 이재명도 인맥으로 시작하고, 그죠? 인맥이 정책으로 넘어가고, 그러면 지금 이재명 경기지사 관련한 이런 종목들도 전부 다 어떻습니까? 인맥으로 넘어가서 그의 뭐 건설 정책이라든지, 그죠? 그 뭡니까? 출산이라든지, 그죠? 이런 거, 그죠? 이런 쪽으로 자꾸 넘어가잖아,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기존 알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갈 거라고 들고 계시는 거는 좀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 대선주들도 보면은 신선감을 많이 얘기했잖아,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이재명 경기지사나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나 이런 분들은 나온다 하더라도 그래 뭐 점상으로 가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죠? 왜냐면 이미 다 아는 거니까. 그럼 뭐냐? 전혀 생각지 않은 사람이 지지율이 높아가면서, 그죠? 혜성처럼 딱 등장했을 때, 그럴 때 그 종목, 그런 관련성 있는 종목이 탁 이렇게 날아갈 수 있거든. 지금 제가 봤을 때 그 남아있는 거는 최재형 감사원장, 예, 그분 관련한 종목밖에 없다. 이제 만약에 그분이 7월 중순이나 다음 주에 뭐 그죠? 뭐 아버지가 대선을 뭡니까? 아버지가 출마하지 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충고를 했는데, 뭡니까? 주변에서, 그죠? 이런 분위기상 출마를 하게 된다는 그런 선언을 했을 때는 시장에서는 약간 조금 지금 현재 출마 선언을 했던 대권 주자들보다는 좀 더 강한 흐름을 가질 수 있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그룹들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시소를 탄단 말이에요. 어느 날 지금 보면은 지난주 금요일도 윤석열 관련한 검찰총장 관련한 종목이 왜 직격탄을 맞았느냐. 그러니까 장모 관련한, 그죠? 뭐 그런 구형이 3년 떨어지면서 이렇게 좀, 그전에는 뭡니까? 구형이 떨어지지 않았는데 이번에 구형이 떨어진, 그죠? 법정 구속으로, 그죠? 이렇게 되는 이런 흐름들이 악재가 되는. 그죠? 그러면 이 대권 주자들은 그런 악재가 나오면은 시장에 충격을 받아요. 받는데 또 반대로 지지율이 높아지고 또 호재가 나오면 또 반대로 되는 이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미 한번 저렇게 많이 만들었던 종목들은 그렇게 이제 신선감이 조금 떨어졌기 때문에 주식은 신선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선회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갓 잡아서, 그죠? 회를 쳐서 먹는 그런 종목들은 싱싱하잖아요. 식감이 좋잖아요. 그죠? 쫄깃쫄깃하고. 근데 어때요? 오래된 거면 먹으면 배탈 나잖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대선주들은 그런 맥락으로 보시고 이렇게 순환을 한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전체적인 주도주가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작년에 보면은 신풍제약이, 그죠? 작년에 가장 대표적인 게 씨젠. 자, 보십시오. 씨젠이 어디서 왔어요? 씨젠 2020년. 그죠? 여기입니다. 멋졌죠? 그죠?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물론 이제 이거 액분했으니까 지금 15,000원 돼 있지만, 자, 여기서 보세요. 멋지죠? 제가 이게 10만원 추천해갖고 30만원 갔단 말이에요. 지금 액분해서 지금 16만원이지. 멋지게 나왔죠. 지금 보면은 신풍제약, 그죠? 작년에 독보적인. 지금 보시면 신풍제약도 멋졌죠? 보십시오. 여기 6,000원에 시작해가지고, 그죠? 16만원까지 기염을 토하고, 그죠? 저희 여기서 지금 보면은 7만원 갔을 때, 여기 뭡니까? 여기서 제가 몰빵해라 해가지고 더블 이상 나왔나. 이렇게, 그죠? 이런 모양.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올해도 지금 보면은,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파동이 한번 나왔던 종목들은 전체 시장의 어떤 주도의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씨젠 같은 경우도 지금 진단 키트 쪽으로, 그죠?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확산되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지금 1000명이 넘어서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진단 키트 쪽에 한번 움직인단 말이에요. 씨젠이나, 그죠? 지금 씨젠 같은 경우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그죠? 휴마시스나, 이미 이렇게 파동이 나왔지만 보세요. 여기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이게 파동 나왔잖아요. 파동 나왔는데도 제가 여기서 공략에 여기 더블 이상이 나왔단 말이에요. 더블이 넘게. 그죠? 그러니까 이 파동이 나왔다고 끝나는 게 아닌 게 있고, 이래 파동이 나오면 끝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기술적 흐름을 보셔야 된다. 호가차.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선수들이 어떻게 됐느냐. 그죠? 지금 보면 여러분들이 내년 3월 9일 날 대선이잖아. 그죠? 그 대선을 준비해가지고 지금 대선주 뭐 아무거나 하나 잡아놔면 뭐 대박이 되지 않겠나. 그건 꿈이란 말이에요. 꿈.
아시겠죠? 그런 거는 없어요. 대선주도 치고받고, 그죠? 단기간에 30%, 50%, 100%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우량주처럼 이렇게, 그죠? 지금 작년에 신풍제약이나 씨젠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대선주는. 아시겠죠? 그러면 주도주는 어떻느냐면 파동이 나오고 나서 일정 지지라인을 형성할 때, 그죠? 21선, 61선 약간 훼손해도, 그죠? 거기에서 박스의 어떤 흐름들이 잘 갖춰지면은 어떠냐면 또 파동이 나온다. 거기서 더 뒷그림이 앞에서 파동이 나왔다 하더라도 뒤에 또 뭡니까? 그 자리에서 파동 길이가 더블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앞에서 그림에서 한번 해먹고, 그죠? 바톤 터치 해주면서 이제 나머지 너가 해먹어라. 이렇게 줄 수 있거든요, 물량. 그러면 빅딜 할 수 있잖아, 그죠? 그래가지고 뭡니까? 해먹을 수가 있거든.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제 이 진단키트 쪽들도 보면은 씨젠이라는 애들을 한번 해먹었지만 지금 여기서 자리를 잡고 있고, 지금 보면은 뭐 휴마시스도 보세요. 그림 상당히 잘 나죠. 5,000원짜리, 그죠? 3만원까지 만들어버리고 지금 보면 여기서 지지하면서 이 라인에서 좀 올선을 깼지만 뭐 조정 보면은 뭐 17,500원 오면 thank you죠. 그죠? 근데 17,500원이 올지 안 올지 모른다니까요. 지금 이런 애들은 이 올선이 깨졌다고 해서 그냥 달랑 올랐으면 또 가는 거라니까. 지금 보세요. 제가 이연제약 어디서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여기서 3만에서 벌써 더블 나왔잖아. 그죠? 여기서 배질배질 할 때 저희들은 여기서 뭐 계속 치고받고 하면서 이 실을 하고 나서 보세요. 어제 보세요. 어제 굉장히 수상하더라고. 어제 딱 보세요. 한 단계 레벨업 딱 시켜버렸죠. 위치를 보라고. 5일선을 딱 깨지 않았잖아요. 5일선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면은 이 5일선을 깼다가도 빨리 이렇게 회복을 하잖아요. 그럼 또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동이 진행되거나 파동이 나왔을 때는 뭘 봐야 되느냐면은 기술적 흐름을 좀 봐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조금 애매했다고. 애매했지만 5일선을 다 올려놨길래, 그죠? 근데 어제 뭐 급등이 나와버렸죠. 그렇듯이 이런 진단 키트들도 여러분들께서, 그죠? 5일선이 깼다고 막 그냥 도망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 그룹이 딱 형성돼 있다. 모양이 똑같잖아, 지금. 그죠? 똑같은 모양을 뭐 이런 애들은 PHC 이런 애들은 뭐 뒤늦게 나타나서 움직이는 것들인데 뭐 크게 가지 않지만 지금 보면 대부분 보면은 진단 키트들이 좀 모양을 비슷하게 가지고 있다. 그럼 이제 다음 일단 지금 제가 이제 이 주도주, 그죠? 하반기는 어떤 애들이 지금 보면은 작년에 신풍제약이나 씨젠 같은 흐름이 나올까, 그죠? 이미 이제 고개를 드러났잖아. 지금 보면은 시장이 보면은 이게 정배열이 됐잖아요. 지금 이렇게 매수세도 보면 외인들이 간간히 들어오고 지금 보면 이 코스닥 시장이 딱 정배열이잖아요. 정배열. 그럼 뭐냐? 주도주가 나온단 말이에요. 주도주. 그럼 이 주도주는 어떠냐면은 시장보다 강하거든요. 이미 어떠냐면은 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종목들이 보면은 이미 지금 종목들이 이게 누구냐면은 진원생명과학이란 말이에요. 지금 상당히 강하단 말이에요. 지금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그럼 이게 지금 파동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디서 이제 1파를 하고 2파를 조정하고 이 1파의 모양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디서 박스권에서 조정하느냐. 그게 따라서 모양이 갖춰질 수 있겠죠. 지금 제가 하반기에 이 주도할 수 있는 종목들은 대선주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대선주는 치고받고 이런 어떤 패턴들이 된다면은 바이오에서 주도주가 나올 수 있다. 그의 대상이 되는 애들이 지금 보면은 진원생명과학, 그죠? 이연제약. 그럼 아이진 같은 이런 애들도 좀 그런 이런 애들은 좀 너무 호가가 얇으니까, 그죠? 지금 보면은 이연제약, 네이처셀, 그죠? 한국파마, 이제 이런 것도, 그죠? 현대바이오 이런 거 이제 슬슬 바닥에서 있잖아, 그죠? 지금 보면 서린바이오, 그죠? 지금 나이백 이런 올라오고 있죠? 레고캠바이오, 올리패스, 그리고 신풍제약 이런 것도 다 올라올 수 있거든요. 지금 현재 가장 이 중에서도 강한 애가 누구냐면은 진원생명과 이연제약이란 말이에요. 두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그죠? 지금 현재로서는 5일선에서, 그죠? 단기 트레이딩을 하면서 201분봉 밑에서 분봉에서, 그죠? 매수를 잡아주고 이런 트레이딩을 하면서 전체적인 파동의 길이가 어디까지 1파가 나오고 어떻게 2파가 진행되고 눌림이 되고 이런 거를 보면서 지금은 베팅을 강하게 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니죠. 저기에서 이제 눌림 박스의 어떤 지지라인이 형성이 된다면은 제가 여기 신풍에서, 그죠? 지금 작년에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많이 해도 여기서 몰빵을 하세요. 이래 단기 따블이 나오듯이 그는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는 자리가 꼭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봐야 된다는 거죠. 그때그때 흘러가는 흐름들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관찰하시고, 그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언제든지, 그죠? 이데일리온 오셔가지고 뭐 제 방송 들으시면 되는데, 예, 사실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번다라는 거는 수익 구조를 형성한다라는 거는, 그죠? 각자 개인의 어떤 스킬이 다 다릅니다. 다른데 지금 보면은 그 버는 방법이 돈이 얼마가 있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이 한 2억 있다. 그죠? 그럼 한 2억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 뭐 한국파마 같은 거, 그죠? 제가 사라 이랬을 때 제가 이거 5만 2천 원, 3천 원 사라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날 어디까지 갔습니까? 이익 실현을 했단 말이에요. 5만 7천 원까지 갔잖아. 그럼 주당 4천 원만 먹어도, 그죠? 2천 주만 더 가도 돈이 800만 원이죠. 하루에 800 벌면은 1년, 한 달이면 1억 6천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은 저런 종목을 이렇게 트레이딩하게 되고, 돈이 작은 사람은 지금 보세요.
제가 이 부스타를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 8,200원에 줬거든요. 그 시간에 상승해가지고 8,600원 이래도 하고 다음날 어디까지는 9,500원까지 갔어요. 돈이 작은 사람은 이런 것들 1,000주, 2,000주 사면은 금방 얼마입니까? 200만 원 벌죠. 200, 300. 이렇게 하루에 지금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사람은 자기 투자 금액에 따라서, 그죠? 베팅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에 따라서 지금 보면은 시장에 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폭이 엄청 좋습니다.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엄청 폭이 좋습니다. 돈이 있으면 그럼 한 3,000주 이렇게 때리면은 금방 돈 1,000만 원 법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뭘 가져가서 끝까지 끌고 가는 게 아니고요. 그렇게 계속 트레이딩을 하면 하루에 한 1, 2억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하루에 2, 300만 원 못 벌겠습니까? 하루에 2, 300만 원 벌면 한 달에 6천이죠. 열 달만 하면 6억입니다. 이런 돈을 버는 방법을 빨리 여러분들이 깨쳐야 되는데 그거를 깨치지 못하고 무조건 사가지고 몇 프로 수익 났어요. 계속 끌고 갈 거예요. 이게 너무 답답하다는 거죠. 시장에서는 돈이 많아도 계속 순환을 시키면 그럼 2억을 해가지고 10개월 뒤에 6억 되는 거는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2억을 투자해가지고 어떤 종목을 투자해가지고 10개월 뒤에, 그죠? 6억을 벌 수 있는 종목은 없다고요. 그렇지만 매일, 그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2억을 가지고 하루에 그죠? 최하 2억 가지고 하루에 2, 300 못 벌겠습니까? 많이 벌면 500, 600도 벌고 1000도 벌고 이래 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자꾸 벌어서 복리식으로 쌓아가면은 금방 10억을 번단 말이에요. 이거를 빨리 여러분이 깨쳐야 되는데 이걸 깨치지 못하고 아직도 퍼센테이지를 따지고 있으니까 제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습니다. 하반기 주도주 잘해서 딱, 그죠? 한번 멋지게 해가지고 30억 한번 불어봅시다. 네. 오늘 비도 많이 옵니다. 아침에는 비가 안 왔거든요. 부산에는. 비가 안 와가지고 저도 아침에, 그죠? 예, 새벽을 여는, 그죠? 그 무슨 농수산물 이런 데 가보고 이랬는데 지금 좀 비가 많이 옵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니까 오늘, 그죠? 여러분들 주변 잘 챙겨보시고 비 피해가 없도록, 예. 한번 잘 주의를 살펴봅니다. 예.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